안녕하세요, 구마입니다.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유튜브를 이걸로 해서 한번 올리면 어떨까 해서 한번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른 전략들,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다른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사업 구조를 그런 식으로 짜볼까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죠, 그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올 수익, 사실 우리가 뭐 부가 수익을 따질 때 한 400만원 정도를 목표로 잡는 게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막 하루에 막 12시간씩 일을 더 하고 400만 원을 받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죠, 그죠? 이거는 사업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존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은 사실 판매 처리하는 것만 하고 나머지 시간은 다른 걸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부업으로도 가능하지 않나. 근데 부업으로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무슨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서 구매 대행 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중국을 하게 되면은 CS가 너무 많다. 사실 직원이 있어야 돼요. 중국을 되게 많이 크게 하려고 하면 직원이 적어도 한 2명 정도, 3명 정도는 붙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그래요. 그리고 한 매출은 한 5천, 6천이 넘어서야 돈이 좀 모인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실제로 제가 중국 거를 잘하는 사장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봤던 거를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시기였어요, 다. 근데 저는 그래서 지금은 브랜드 상품, 중국을 제외하고 브랜드 상품만 하고 있습니다. 뭐 제 방법은 계속 얘기를 했지만은 소싱, 리스팅, 등록, 뭐 이거는 그죠? 계속 기본적인 틀은 유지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은 그 안에서도 최대한 자동화를 시키는 게 제 방법의 컨셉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보통 얘기를 해드리는, 그죠? 저도 지금 하고 있는 건기식, 네, 요런 방법들은 이제 일반적인 방법, 뭐 아이허브나 아마존에서 소싱한다 이런 거는 사실은 이제 대부분 다 알고 있잖아요. 실행을 시키지 못해서 그렇지, 3만개 올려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이제 완전 노가다로 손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시스템 말고 뭐 자동화한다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이허브에서 뭐 소싱한다 이런 거는 좀 많이 알고들 계시죠, 그죠? 네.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한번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제가 소싱하고 등록하는 거를 자동화하는 거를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정말 실력이 되게 오르면은 내가 어느 사이트든지, 즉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해외 사이트지만 그거를 국내 수요가 있는 사이트 그런 몰을 내가 알고 있다면은 거기를 소싱해서 등록하는 거를 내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면 사실 그 사기적인, 그 치트키적인 방법이 되고 이걸 기반으로 할 게 너무 많다. 근데 사실 이 정도 실력까지 올라가기 힘들죠. 그죠? 그래서 등록하는 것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사실은 그래서 소싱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여러 가지 만들어서 등록만이라도 내가 자동적으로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죠. 그죠? 그렇게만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진다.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 매출을 확 올릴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 해외 구매 대행, 특히 미국이나 유럽 거를 건기식 위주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거기서 매출을 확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이제 arbitrage. 요거는 이제 제가 따로 또 영상을 올리거나 말씀을 드릴 건데 컨설팅 때 위주로 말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건기식이 아니더라도 매출을 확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사실 증명된 방법이 있어요. 오늘 이제 영상의 가장 핵심 내용이고 제가 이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국내 resell, 요게 이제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려고. 이게 실제로 잘 되는 분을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한번 붐이 한번 일어났다가 꺼졌던 상태고, 더망 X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그죠? 기존에 더망 X라는 프로그램이 정말 잘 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로 했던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성과를 많이 봤던 분들이 있는데 지금 더망 X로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국내 resell이라는 전략이 있지만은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소싱하는 프로그램으로 이미 좀 만들고 있어요. 비공개로 운영할 예정이지만은 보완을 해서 지금 소싱하는 프로그램이 지금 있습니다. 또 몇 개 더 만들어야 되긴 하지만은 보완을 좀 해야 되긴 하지만은 시작을 하고 있어요. 소싱하는 프로그램이 이미 만들어지는 거를 실행을 하고 있다. 만들기 시작했다. 그래서 요게 있으면은 지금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리스팅해서 등록하는 거는 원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소싱하는 프로그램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국내 resell이라는 전략이 완성이 됩니다. 자, 등록만 제가 드리는 코드로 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돼요. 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2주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게 되면은 자기만의 스킬, 뭐 다른 사람한테 뭐 돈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국내 브랜드 법적인 문제가 좀 있어요. 근데 하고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다 문제없게 하더라고요. 문제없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런 것도 제가 이제 캐칭해서 알려드릴 거고, 이 국내 resell의 가장 큰 장점 뭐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건을 저도 이제 구입할 때 해외 구매 대행은 잘 안 하거든요. 제가 그걸 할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것도 있지만, 뭐 당장 햇반이 필요하다 이러면은 햇반을 그냥 쿠팡에서 사는 거죠, 그죠? 아니면 네이버에 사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몰에 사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그런 국내 수요가 해외 수요에 비해서 한 100배는 더 커요. 그러니까 이걸 하게 되면 우리가 해외 구매 대행만 했던 사람들은 매출의 신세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매이게 돼요. 사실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해외 제품을 파는 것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리 성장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이게 약간 왜 지금 잘 붐이 일어났다가 붐이 왜 꺼졌냐, 이거를 이제 법적이 아니라 약간 좀 못하게 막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비공개로 운영하거나 아니면 개개인이 코드로 소싱할 수 있으면, 그죠? 나중에 이제 저희가 소싱하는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지만, 본인이 더 코드를 열심히 해가지고 소싱하는 것도 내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사실은 누가 알겠습니까? 내가 내 개인적으로 내 방에서 소싱을 그렇게 하는 건데 나한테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 문제가 안 된다. 그래서 이 국내 resell에 대해서 지금 좀 파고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하시는 분이 이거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들 좀 연락을 주셔가지고 하시는 분이 좀 많아져가지고 이게 같이 하게 되면은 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좀 제가 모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뭐 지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뭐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게 이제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같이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이미 이걸로 그냥 이렇게 많았으나 한번 뭐가 약간 침체기, 뭐가 막혀가지고 안 됐을 때에도 월 수익이 한 400 정도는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소싱 프로그램이 이거 못했던 거를 뚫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정도 그 이상의 수익이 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명품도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 요거 살짝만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기존에 자본적으로만 하는 사람들은 모르고 있던 방법이 있다.
그리고 명품도 이제 사입을 하려면은 1억이 필요하지만 이 방법으로는 이제 적은 금액, 상대적으로요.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으로 가능하고 자동 등록 리스팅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것도 저희가 소싱 프로그램이 만들기만 하면, 그러니까 사람이 좀 모아지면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만 되면은 이것도 지금 기술적으로 가능하다. 지금 사실은 저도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사실은 저는 지금 이제 사입을 하는 상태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언제나 그 자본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는 리스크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완하는 그 또 한 개의 사업 구조가 있으면은 좋겠죠. 그죠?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 영상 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마인드그램이라 그러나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좀 짜가지고 이해하기 쉬우시도록 좀 체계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되고요. 카톡 링크는 더보기 하시면 있습니다. 개인톡 주시면 됩니다. 자, 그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